이병옥 골프학교 유튜브 채널은 자막 기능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컴퓨터 시청 시 화살표 방향의 버튼을 클릭하면 자막 기능이 활성화되고요. 톱니바퀴 모양을 선택하면 자막 종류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막을 이용해서 영상을 즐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시청 시에는 상단 오른쪽 점 3개를 클릭합니다. 화면과 같이 셋째 칸에 자막란이 나오고요. 바로 이어서 언어를 선택하면 해당 언어로 자막 기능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병옥 골프학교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을 기다리고요. 멤버십 프로그램은 실전 레슨을 똑같이 제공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병옥 골프학교 OK스윙 골프 아카데미 옥선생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옥스윙 5가 시작이 됐잖아요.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께 오리엔테이션을 장장 엄청나게 긴 시간 동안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리엔테이션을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 오리엔테이션 영상에서 설득되지 않는다면 이 옥스윙 5 12주는 여러분께 크게 영향을 미치지 못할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옥스윙 5는 이렇게 진행이 될 것이다, 이러한 순서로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렸다면, 오늘은 본격적으로 훈련을 하는 옥스윙 사이드 블로우 1단계 시간입니다. 셋업의 모양을 거부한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었던 이러한 셋업을 거부하고 우리는 사이드 셋업으로 골프를 시작을 한다. 이게 가장 큰 변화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언뜻 레벨 1에서는 공의 위치는 어디고 어떠한 패턴으로 공을 치게 될 겁니다라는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 본격적인 연습 방법, 내가 공을 그토록 잘 치게 할 수 있는 그 사이드 블로우 1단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옥선생은 기존에 있는 셋업 방식을 거부합니다. 물론 상급자인 경우엔 가능합니다. 또는 백스윙을 위로 굉장히 들어 올린 상태에서 내가 옆으로 내려오면서 공을 옆으로 보면서 칠 수 있는 그러한 트랜지션 동작 또는 전환 동작을 할 수 있는 사람에게는 찬성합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대부분의 여러분들은 그러한 전환 동작에서 골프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누구나 편하게 생각할 수 있는 건 당연히 어드레스를 이렇게 하고 셋업을 만든 상태에서 들고 공을 치는 게 맞겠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아래로 내려다보는 셋업은 높이 들어서 밑으로 박으려는, 만약에 골프라는 운동이 공을 땅에다 세게 쳐서 박아야 되는 운동이라면 정말 최적화된 그러한 셋업 모양이겠지만, 안타깝게도 골프공은 타겟 쪽으로 쳐서 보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셋업은 굉장히 비효율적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편하게 시작해서 안 좋은 결과를 얻을 것이냐, 불편하게 시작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것이냐에 대한 비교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1단계에서는 공을 오른쪽에다 두고 진짜 공을 그쪽을 보는 시늉을 해야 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시작할 텐데요. 자, 1단계에서는 공을 오른발 안쪽에 둡니다. 우리 어프로치 할 때 이렇게 어프로치 서는 위치 있죠? 발 앞꿈치 안쪽 발, 그러니까 오른발 안쪽 발에다가 공을 둡니다. 아이언의 경우 그렇습니다. 땅에 붙어 있는 친구들은 모조리 그렇게 치셔야 됩니다. 3번 우드조차도요. 그래서 오른발 안쪽에다 두고, 그 다음에 이때 클럽 페이스를 타겟의 스퀘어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직각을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직각을 만들고, 이럴 때 꼭 공이 오른쪽에 있다고 해서 손을 오른발에 두시는 분이 있는데, 이 상태에서 직각이 흐트러지지 않게 왼쪽 허벅지까지 오게 해서 그립을 잡습니다. 그리고 그립을 딱 잡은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보려고 시선을 틀어줘야지, 먼저 셋업을 하기 전에 이렇게 그냥 보면 이런 습관들이 생기시더라고요. 당연히 뭐 이 느낌 자체가 손이 앞으로 나오는 그런 모습이 연상이 되니까 대체로 이렇게 놨을 때 이런 식으로 놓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지나치게 손이 많이 앞으로 나오기 때문에 공이 우측으로 밀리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셋업 순서는 어깨 너비로 벌리고, 그 다음에 스퀘어로 페이스를 맞추고, 왼쪽 허벅지 쪽에 양손을 갖다 놓고 그립을 한 후에 진짜 공을 거기를 치려고 보러 갑니다. 그렇다고 체중이 이렇게 오는 건 아니에요. 최초에 양발을 균등하게 50%씩 클럽 페이스 직각, 여기서 이렇게 올 때 이렇게 열리면 안 되고요. 놓은 상태에서 왼쪽 허벅지 잡았죠. 이때 가만히 둔 상태에서 그쪽을 치려고 이렇게 보는 모습. 여기에서는 굉장히 우스꽝스러운 모습으로 보일 수는 있지만 여러분들이 공을 딱 쳤을 때는 굉장히 흔히 선수들에게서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런 자세를 해야 되냐? 아, 옆에 치려고. 공의 오른쪽 옆면 측면을 치려고요. 그렇게 하려고 지금 셋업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저한테 그러죠. 아, 그냥 가운데 놓고 들어서 옆에 치면 되잖아. 그게 안 된다고. 그거 못해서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거라고. 여러분 모두가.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제시하는 방법으로 훈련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똑바로 섰을 때는 채를 높게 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자세는 이렇게 드는 거에 굉장히 들고 내리고에 특화된 거예요. 근데 옆으로 이렇게 보게 공을 그쪽으로 치러 보잖아요. 못 들어요. 옆으로 빼는 게 훨씬 쉬워요. 그런데 이게 여기에서 엄청난 반전이 있는 게, 자, 보세요. 높게 들었죠. 근데 저는 어떻게 보고 있어요, 공을? 그냥 밑에 보고 있죠. 근데 안 움직여요, 저. 안 움직입니다. 안 움직여요. 이 손을 뭐 내리고 그런 걸 안 한다는 거예요. 안 움직여요. 이 상태에서 옆을 본다고 생각했어요. 어때요? 이 스윙하고 어때요? 이게 돌렸죠? 이것도 어때요? 이만큼이죠? 그럼 여러분들 옆을 보면 이 모양을 만들면 top에 올라왔을 때 백스윙을 거의 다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놀랍죠? 그렇기 때문에 백스윙은 똑바로 섰을 때는 우리가 백스윙이라고 하는 단어보다는 업스윙이 더 맞아요. 왜? 이러한 셋업에서는 옆으로 드는 게 아니라 위로 드는 게 훨씬 더 특화된 동작이죠. 하지만 이렇게 측면으로 봤을 때는 백스윙이 맞아요. 왜? 앞으로 칠 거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어드레스를 하는데 오른발 안쪽에다 두고요. 그 다음에 클럽 페이스는 직각, 스퀘어, 그리고 왼쪽 허벅지 쪽에 양손이 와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옆으로 보면 정상적으로 봤을 때는 뭐 그럴싸하게 보이는데 이렇게 보면 되게 이상해 보여요. 그리고 클럽 페이스 뒤쪽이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공을 쳐보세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막 이런 거 치고, 여기가 그 저희 divot 측정기거든요. 그리고 뭐 들고 난리가 나요. 그런데 처음 연습을 할 때는 세게 치려고 하지 말고 딱 본 상태에서 오른손 위주로 공만 탁탁 걷어내는 이 위치를 찾아내셔야 합니다. 처음엔 진짜 어려워요. 왜 어렵냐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근데 처음에 이렇게 배운 분들은 공을 너무너무 잘 쳐요. 파워풀하게. 다만 이제 컨트롤 문제는 구력에 따라서 다른데, 자, 또 놓고 오른쪽을 보는 거예요. 실제로 거길 치려고 봅니다. 그러면 5대5의 체중이 있던 게 오른쪽으로 한 80%까지 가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드는데, 백스윙을 드는 거 위로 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옆으로 치려고, 여러분들이 평소에 억지로 이렇게 했을 때 위로 드는 동작만 하지 않고 그냥 들었다고 생각을 하면 이 채는 거의 평소에 드는 것보다는 낮게 들어가겠죠. 왜? 올라갔다가 들어오는 각도로 자연스럽게 들어갈 거니까. 그래서 너무 낮게 들려고도 하지 말고요. 그냥 뒤로 뺀다고만 생각하시면, 전 이렇게 뺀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어때요? 이게 들리죠? 자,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리엔테이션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이드에서 치는 스윙은 내가 클럽 페이스를 뒤집지만 않는다면 기본적으로 드로우가 나는 스윙의 형태다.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미스 샷을 한다면 드로우나 훅으로 인해서 미스 샷이 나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전부 다 똑바로 보고 위로 들어서 박으니까 공이 우측으로 꺾이는 거죠. 이건 너무나 지극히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런데 오른쪽으로 꺾이는 이 구질은 순방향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비거리라든지 아니면 뭐 볼의 파워라든지 그런 데서 굉장히 큰 손실을 봅니다. 자, 오른발 안쪽 놓고 뒤쪽. 이럴 때는 굉장히 어색해 보여요. 클럽 페이스 완전 닫힌 것 같고요. 클럽 페이스 뒤쪽이 보여요. 그리고 이때는 자, 우리 측면 운동, 왼손이 주가 되는 건 코킹, 코킹은 위아래 운동을 관장을 하고, 즉 백스윙 때 관장을 하는 건 왼손이에요. 그런데 지금 측면으로 보는 건 백스윙을 위한 셋업이 아니라 공을 치기 위한, 즉 다운스윙을 위한 셋업이에요. 이때는 오른손이 주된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쭉 왼팔은 펴고 오른팔은 접었죠. 오른팔이 접혀 있을 때 이 역할은 점프를 하기 위한 준비 동작이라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렇게 접어놓고 때려도 지금 시원찮은 판에 이걸 그대로 두고 몸을 돌리래요. 얘를 쓰지 말라는 거. 말이 돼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뛰라는 거예요. 이렇게.
와우.
이게 말이 되냐고요. 폴짝 뛰어야죠. 그러니까 뭐 지금 제가 스윙을 뛰라는 게 아니라 펴줘야죠. 접었으니까. 사이드니까 충분히 그럴 공간이 나오고, 오른발 안쪽 똑바로 처음엔 보고 뒤쪽 본 다음에 여기에서 공을 걷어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좋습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포인트가 더 추가가 됩니다. 똑바로 치려고 하지 마시고, 공을 최대한 왼쪽으로 잡아 채려는 스윙 연습을 먼저 하십시오. 1단계에서는 4단계까지 들어가는데, 자, 오른발 안쪽이죠. 그 다음에 채 직각으로 놓고 왼쪽 허벅지 안쪽, 그 다음에 놓은 상태에서 채 변화는 주지 않고 머리만 뒤로 봐요. 이때 오른손으로 칠 때 왼쪽으로 이렇게 잡아당기려고 하는 그러한 스윙의 느낌을 주셔야 돼요. 그러면 저 때문에 다 망했다는 얘기 나와요. 악성 훅으로 다 죽었다. 만약에 1단계를 연습을 한 분들은 상당히 고전하실 거예요. 왼쪽으로 훅이 많이 나서. 그래도 하셔야 돼요. 다시, 왜? 볼을 정확하게 내 주도적으로 끌고 다닐 수 있는 그러한 훈련을 하기 위함이에요. 탁 치고 마는 게 아니라 이 공을 내가 계속 이렇게 끌고 다니는 형태를 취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발 안쪽 측면 보고 백스윙 들고 오른손 위주로 쭉 당겨서 왼쪽으로, 왼쪽에 있는 관중석까지 날아갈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공을 쳤을 때 일단 여러분들은 히팅이 굉장히 좋아진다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러한 느낌이 온 다음부터는 어떻게 하냐면 왼쪽으로 잡아당긴 걸 덜 잡아당겨도 보고 아까보다 덜 잡아당기고, 그 다음에 오히려 오른쪽으로 한번 쳐볼까? 그런 생각도 하는 거예요. 자, 옆에 보시고 우리 옛날 옥스윙에 다 배운 거예요. 보고 오른쪽으로 한번 쳐볼까? 그랬더니 오른쪽에서 싹 돌아서 가운데로 들어와요. 사이드 블로우 1단계 구질로는 여러분들이 그럴듯한 플레이는 할 수 없어요. 왜냐면 왼쪽으로 도는 각도가 굉장히 심해요. 좀 악성 훅처럼 보이기도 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오리엔테이션에 말씀드렸잖아요. 만약에 2단계에서는 어떻게 가냐면 이걸 너무 잘해. 왼쪽으로 잘 잡아당겨. 그러면 공을 한 개를 몸 안쪽으로 집어넣을 거예요. 그러면 이때 마찬가지 직각 왼쪽 허벅지. 그럼 이만큼 볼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냥 요 정도만 봐도 돼요. 그럼 여러분들이 기울었던 몸이 올라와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오른쪽이 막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백스윙이 되지만 여러분들이 올라오게 되면 똑같이 뺐다고 생각해도 이만큼씩 올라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또 치로 찾아가죠. 사이드로. 그런 식으로 스윙이 가파르게 수평으로 도는 게 약간 수직 포인트와도 섞이기 때문에 공이 저렇게 악성으로 왼쪽으로 감기진 않아요. 그럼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 공을 하나 옮기고 살짝 본 상태에서 사이드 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공이 붕 올라가면서 거의 중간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이런 공을 여러분들이 칠 수 있게 돼요. 언제? 12주가 끝날 때쯤에는 퍼팅까지 완성이 되고 한 5주차 정도까지 지나면 여러분들은 이러한 샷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4단계, 사이드 블로우 4단계는 정상 위치예요. 그리고 어드레스도 정상으로 해요. 그리고 백스윙도 들어요. 다만 여기에서 위로 들어서 턴을 해도 되고 들면서 바로 가도 되는데 이 상태에서 놓고 들고 이런 식으로 턴을 했을 때 거의 볼을 스트레이트 구질로 칠 수 있는 단계까지 갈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에서 shallowing이라는 동작도 필요가 없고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그러한 동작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앞으로 사이드 블로우에서는 어려운 용어 쓰지 말고 아유 이 사이드 블로우 왜 해? 아 옆에 쳐서 앞으로 보내려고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드라이버를 보면 드라이버도 쉬워요. 드라이버도 악성 이제 훅이 날 텐데 드라이버는 보통 우리가 왼쪽 그 발 안쪽에 두는 걸 4단계거든요. 1단계는 내 코앞에 두는 거예요. 평소에 여러분들이 컨벤셔널 스윙이나 뭐 일반적인 스윙을 할 때 코앞에 두는 거, 그 아이언의 위치잖아요. 근데 드라이버를 코앞에 둡니다. 그리고 똑같이 스퀘어 페이스 만들고 왼쪽 허벅지로 약간 열리거든요. 이걸 약간 닫아놓고 잡아야 돼요. 닫아놓고 잡고 그 상태에서 진짜 이렇게 기울이는 건 한번 보는 거예요. 어디 칠까 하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공간이 없으니까 스윙은 위로 드는 게 아니라 옆으로 돌아갈 것이고 이렇게 치게 되면 쭉 밀리는 듯 하면서 가운데로 돌아 들어오는 이러한 구질이 만들어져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 로프트가 자체가 크기 때문에 약간 떴지만 실제로 꼬꾸라지는 공이 나올 수도 있어요. 여기에서 놓고 뒤로 본 상태에서 쭉 보면 사실은 이게 정상적으로 나오는 구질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때 중요한 건 이 구간에서는 오른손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hitting을 하는 동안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 오른손입니다. 왜? 사이드 블로우는 옆에서 친다는 거고 사이드로 치는 손은 오른손이에요. 그런데 나중에 body turn 스윙이 들어갈 때는 사이드에 이어서 몸이 이제 돌아가는 그런 형태의 스윙이 되지만 그건 이제 그때 설명을 하고요. 지금은 공 가운데, 그 다음에 직각으로 맞추고 왼쪽으로 하면 약간 열리거든요. 요걸 약간 닫아줘야 돼요. 닫아주고 측면 보고 이렇게 쳐서 왼쪽으로 돌아갈 수 있게, 지어 잡아 당길 수 있게 아이언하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샷을 합니다. 그러다가 일어난 상태에서 똑같이 당길 수 있게 되면 내 스스로가 뒤로 빼고 우측으로 쳐서 쭉 돌아오게 하고, 그 다음에 우측으로 한번 조금 더 밀어보면, 자, 이 상태에서 보고 당기고 우측으로 이렇게 쳐서 돌리면 가운데로 돌아 들어오면서 거리까지도 훨씬 더 낼 수 있는 그러한 스윙을 여러분들이 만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1단계 연습을 할 때는 상당히 고전하실 거예요. 여러분은 희망을 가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1단계에서 모든 걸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들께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결론적으로 마지막에 끝났을 땐 아유 뭐 공을 어디다가 놓고 쳐요. 그냥 편한 데 놓고 쳐. 그 대신 중요한 게 뭐야? 이렇게 뭐 이렇게 있다가도 공 쳐? 알았어 빨리 이렇게 아주 옆을 치는 거. 옆만 치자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공은 보낼 수 있잖아요. 그리고 거기에서 예쁘게 플레이하는 건 여러분들이 구력과 연습량에 따라서 스코어를 점점점 예쁘게 만들어가는 게 골프인데, 이미 공을 치기 위한 스윙 자체를 배우질 않고 드는 것만 열심히 배우고 공 칠 때는 선수 여기까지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 뭐 배우기 할 때 선생님들 자 여기까지 와보세요, 와보세요, 와보세요. 오, 똑같아요. 자 이제 제가 치는 대로 한번 쳐보세요 했더니 여기서 안 풀리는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 뭐 옛날 프라모델 만들 때도 그렇고, 아니면 가구를 샀는데 유튜브에서 나오는 거 조립하는 거 배웠는데 여기서 딱 막힐 때도 있잖아요. 다른 사람은 되는데 왜 난 안 돼? 제가 그런 경험이 많거든요. 제가 여러분들을 가이드 해드릴 테니까 함께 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1단계 드라이버는 가운데다 놓고 스퀘어 만들고 대충 보고 옆에서 딱딱 때려가지고 그냥 일단 뭐 왼쪽으로 굳이 안 가도 되긴 하니까 앞으로 날아가는데 어떡하죠? 그냥 가게 하세요. 중요한 건 왼쪽으로 감아주세요라고 하는 건 저의 어떤 레슨적인 성격인 거지. 아니 똑바로 가면 더 좋지. 딱 보고 아유 뭐 있어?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딱 그냥 앞으로 가면 되는 거지. 진짜 쉽다니까요. 근데 심지어 스윙 슬로우 모션으로 보면 쫙 이게 때려지지. 왜? 아, 옆에 때리려고. 아니, 선수들이 머리가 쫙 가가지고 딱 이래요. 왜? 아, 옆에 때리려고. 여러분들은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똑같이. 그리고 선수들은 이렇게 가는데 왜? 옆에 안 때리려고. 옆에 때릴 생각이 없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1단계는 이렇게 꼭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2단계도 비슷하죠. 공을 한 개 옮길 거니까. 그래서 일단 4단계까지 진행이 되면 그때부터 이제 클럽도 변경을 하고 직접적으로 볼 컨트롤하고 높낮이를 조절하는 것까지 제가 알려드리면서 어프로치, 그다음 벙커, 퍼터까지 사이드 블로우 들어가는 걸 여러분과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이건 기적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 고정관념은 바뀌어야 돼요. 그리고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제가 사이드 블로우를 얘기할 때 무조건 이렇게 쳐야 됩니다가 아니에요. 이건 시작일 뿐이에요. 옥닥볼을 시작할 때, 또 똑딱볼을 시작할 때 그렇게 할 수는 있지만 실제로는 여러분들이 가장 편한 위치를 찾아서 한 요 정도만 돼도 티 안 나잖아요. 이 상태에서 내가 만약에 이렇게 해서 옆으로만 칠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골프를 굉장히 쉽게 치게 되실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익숙해진 시선이 삐뚤어진 듯한 이 시선에 익숙해졌을 때 여러분들은 훨씬 더 나은 스코어를 갖게 될 겁니다. 지겹도록 반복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꼭 그렇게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주일 동안 해보시는 겁니다. 다음 주에는 제가 2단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병옥골프학교 OK스윙골프 아카데미 옥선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